힘이 되는 국 한국인의 국 열 가지. 일. 된장국. 마음이 복잡할 땐 구수한 된장국. 된장, 두부, 애호박, 감자로 만든 따뜻한 한 그릇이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. 미역국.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땐 미역국. 미역과 소고기의 조합이 몸과 마음에 신선한 에너지를 불어넣어줘요. 삼. 김치찌개. 스트레스를 받을 땐 칼칼한 김치찌개. 신김치와 돼지고기로 만든 이 찌개가 답답한 속을 확 풀어줍니다. 사. 소고기무국. 기운이 없을 땐 소고기무국 한 그릇. 맑고 깔끔한 국물이 허한 몸에 따뜻한 에너지를 채워줍니다. 오. 계란국. 속이 더부룩한 아침엔 부드러운 계란국. 계란과 대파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계란국이 속을 편안하게 달래줘요. 육. 북어국. 해장이 필요할 땐 시원한 북어국이 최고죠. 북어채와 계란의 조합이 지친 속을 깨워줍니다. 칠. 갈비탕. 특별한 날엔 든든한 갈비탕을 추천합니다. 소갈비의 깊은 맛이 중요한 하루를 완벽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팔. 콩나물국. 머리가 멍할 땐 맑은 콩나물국. 콩나물과 고춧가루가 어우러져 머리를 맑게 해줘요. 구. 순두부찌개. 비오는 날엔 따뜻한 순두부찌개. 부드럽고 칼칼한 맛으로 마음까지 따뜻해집니다. 십. 동태탕. 목이 칼칼하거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땐 얼큰한 동태탕. 동태와 무가 들어간 이 국이 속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